하겠습니다. 앞서가고 있는 창원 엘지의 공격입니다. 일 위에 바로 에스케이 얼마큼 또 막아내느냐 싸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유병훈이 볼 잡았습니다. 제퍼슨 가운데 가로질러 가면서 floater 들어갔습니다. 제퍼슨 예, 빠져나오면서 가운데 스크린 이용합니다. 유병훈에게 유병훈이 살짝 김종규, 김종규의 베이스라인 점프슛 정확합니다.
입니다.
가운데 김시래 shot clock 삼 초, 이 초 뛰어 들어가면서 뱅크슛 들어갔습니다. 엘지의 제퍼슨 가운데로 김종규 던져보는데요. 김종규 중거리 슛 정확합니다.
이제 플레이도 지켜봐야 되고요.
문태종 오래간만에 볼을 잡았는데요. Fadeaway 들어갑니다. 오래간만에 볼 잡았어도 감각은 쪽 코너에 몰렸는데요. 살짝 건네주면서 메시에게 돌아서면서 메시의 훅슛 메시! 칠 창원 엘지 문태종입니다. 문태종 반대편 크로스 박래훈의 박래훈 석점 잘 막아내네요. 박래훈 이 대 일. 자, 김종규 뛰는데요. 박래훈이 던지고 들어갔습니다. 자, 박래훈 선수. 엘지는 후반에 아마 이런 흐름을 계속 이어가야 될 텐데
음, 석점 반경이 계속해서 꽂아 넣고 있어요.
안쪽 넣어주고 제퍼슨 부딪히고 올라갑니다. 티비 성공! 김종규!
자, 자르고 들어가면서 양쪽 코너 찬스를 봐줘야 되는데요.
자, 김시래 패스가 아주 좋았네요. 돌아서 빠져나옵니다. 다시 잡아서 김시래 제퍼슨 골밑 제퍼슨
까지 만들어 성공을 했죠.
어려운 슛인데요. 밀어넣습니다. 바스켓 카운트. 외곽에서 오른쪽 shot clock 사 초 남겨두고 문태종의 중거리슛 정확합니다. 안쪽에 제퍼슨이 잡아주네요. 박래훈 들어갈 때 김선형 어우 필트 메시 오른쪽으로 주면서 문태종이 들어가 봅니다. 문태종 메시에게 메시 좁혀 들어가면서 뱅크슛 메시의 버서 플레이 훅슛 돌아서 나왔습니다. 아, 리바운드 loose ball 메시가 먼저 건져내는군요.
아, 반대까지 볼이 넘어오질 않아요, 지금요.
메시의 post up 공격 김시래에게 빼주면서 김시래 석점 김시래!
아, 선수들 간의 집중력 싸움이기도 합니다.
빠르게 scoop shot 골밑 좋습니다. 박래훈 프로 제퍼슨 어려운 슛인데요. Fadeaway
높고요.
문태종 석점 들어가지 않습니다. 리바운드 김종규 putback 박백하
아, 선수들끼리 생각을 지금 전혀 안 하고 있다라는 거죠.
석점으로 보여줍니다. 문태종 안쪽으로 넣어주고 바깥쪽 패스아웃 하고 들어가면서 김시래 뱅크슛 성공합니다. 아, 그러나 볼을 잡지 못하고 턴오버 뛰어들어가면서 김시래 뱅크슛 김시래가 만들어갑니다. 이게 페이크 오 초 남았습니다. Shot clock 인사이드 덩크 김종규. 벽이 많이 쌓여가고 있습니다. 박래훈에게 박래훈 박래훈 일단 심스에게 심스의 석점 짧았습니다. 리바운드 김종규가 잡으면서 끝납니다. 아, 육 점 사 초가 남아있습니다. 이 라운드 양팀의 두 번째 대결. 일 라운드에서는 에스케이가 승리를 거뒀습니다만 이 라운드 대결에서는 창원 엘지가 팔십일 대 칠십칠로 에스케이를 꺾고 이 연패에서 탈출.